겨울나무 사이 따뜻한 햇살이 퍼지는 도시의 숲. 아침새가 노래하는 아름다운 이곳에 범상치 않은 펭귄이 살고 있다는데요. 누굴까? <laughs>
이 근처에 산다고는 했는데 분명히. 아.
오! 저기 뭐야?
어?
어.
저, 저분 맞는 것 같은데?
자연이요. 자연이요. 잘했어. 잘했어. 그건 따라하지 말고.
한참을 찾아다닌 끝에 모습을 드러낸 거대 펭귄. 오늘의 주인공 자연펭을 만나봅니다.
혹시 자연펭님 맞으세요?
아이고, 저 어디서 오셨어요?
방송국에서 왔는데 그 자연 속에서 살고 있는 펭귄이 있다고 들어.
예. 아이고, 딱 보면 모르겠어요?
네.
이렇게 자연에 있는 펭귄 저밖에 없지 않습니까?
이 새는 어떤 친구예요?
아, 이름은 저 앵무예요, 앵무.
어, 앵무. 야, 반갑다, 앵무야.
예.
진짜 소문대로 자연에서 살고 있는 게 맞았군요.
<laughs>
아, 그럼요. 이렇게 자연이 좋을 수가 없어요.
아, 좋아하는구나, 자연을.
얘들아, 손님 왔다.
얘들이요?
아이고, 이거 다 이거 자고 있어. 어제 내가 그렇게 조금만 먹으라고 하니까.
아, 다른 새 친구들이었구나.
아, 참 귀여워.
혹시 한번 만져봐도 괜찮나요?
아, 우리 앵무.
네.
앵무 괜찮아? 한번 만져볼래요?
네네네.
아, 한번 만져보세요. 어, 아유, 아유, 괜찮아, 괜찮아.
오, 왜 그래, 왜 그래. 야, 이게 아직 야생의 본능이 그대로 남아있네.
괜찮아, 괜찮아. 아, 그렇죠. 오늘, 아, 오늘 또 이거.
어떻게 공격적이야.
아유, 괜찮아, 괜찮아. 알았어. 안 될 것 같아요. 안 될 것 같아요.
아, 손가락 그냥
그렇구나. 이 친해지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어요.
음.
물어버리네요.
속세의 화려한 삶보다 자연의 고즈넉함을 택하고 누구보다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자연펭입니다.
제가 그 유튜브를 시작했었어요.
아,
영 명부터 시작해가지고, 아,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, 아무래도 그 자연이 좋더라고요.
아, 네.
자연을 사랑하고, 그 자연은 또 저를 사랑하고, 그렇게 서로 사랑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
음, 그러시구나. 우주 대스타의 삶을 살았던 자연펭. 큰 성공을 뒤로하고 자연의 소중함을 깨달으셨다네요.
원래 헤드셋 끼고 계시지 않으셨어요?
아우, 또 이게 제가 또 그 자연에 또 이렇게 있다 보니까 또 있는 것도 까먹었어요.
아, 아.
근데 지금 있는 이 자연이 바로 음악입니다. 이 새소리 들어보세요. 어, 어.
어, 이거 벨소리 촬영 중인데 빨리 꺼주세요. 죄송합니다. 지금 리듬 타시는 것 같은데.
아유, 리듬 탄 지 오래됐어요. 지금 잠깐 이거, 이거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.
아, 그래요?
이 자, 자연. 이, 이거, 이거, 이거.
아, 아, 진짜. 어, 진짜.
이게 바로 자연이에요.
아, 그렇구나.
자연스러움.
네네.
아, 자연이 정말 최고입니다.
아, 근데 자연펭님, 여기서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?
물고기 저거 잡아먹고, 낚시해갖고.
네.
에? 여기서 낚시를 한다고요?
그러면 제가 낚시를 보여드릴게. 낚시도 낚싯대가 필요가 없어요. 아우, 여기 딱 나무까지 이걸로 다 낚싯대를 만드는 거예요.
네.
자연이시여, 낚싯대를 만들어 주소서. 한번 따라해볼게요.
아, 네. 자연이시여.
낚싯대를 만들어 주소서.
낚싯대를 만들어 주소서.
자, 그럼 어딘가 뭐 떨어져 있을 거예요. 자, 그거를 진심을 다해서 찾아봐. 거, 저, 저쪽, 저쪽, 저쪽.
저, 저, 저요?
자, 아, 여기 있네. 아, 여기 있네, 이거. 아, 아, 찾았다.
말도 안, 뭐 찾았다고요?
진심이 제가 더 강력했던 거예요.
네.
진심이 조금 부족하셨어요.
아, 그렇구나. 아, 제가 <laughs> 부족했구나.
핫.
자연펭님 펭귄 아니에요?
펭귄이죠.
어, 직접 그냥 잡으셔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이거 제가 아무리 봐도 이거, 아, 이거, 이거 지금 안 될 것 같아.
에? 일어나시게요? 벌써?
지금 물고기들이 낯을 가려.
네.
응.
물고기가 낯을 가리나요?
아, 낯을 가리죠. 낯을 가려갖고. 그래서 안 될 것 같아요.
아, 물고기도 낯을 가리는구나.
가린다니까 그러네.
자, 버려진 물건을 하나씩 모아서 만들었다는 자연펭의 거처. 오, 생각보다 깔끔하게 사시네요.
여기가 제가 이렇게 딱 지내는 곳이에요.
근데 자연펭님 여기 들어가실 수 있어요?
어디요?
자연펭이 들어가기엔 좀 작아 보이는데.
아이고, 여기 집이요.
아, 여기 들어갈 수 있죠? 뭐 들어가 봐요?
아, 아, 아니에요.
음. 아, 내 정신 좀 봐.
네.
이거 다 이거 방송국 분들 이거, 이거 얼른 제가 식사를 좀 대접해야겠다, 이거.
아, 네네네.
오늘 뭐 굶지는 않겠네요. 예, 그래도 자연 음식, 야, 벌써 기대가 됩니다.
으쌰. 자, 이걸 진짜 아무나 안 보여주는 건데. 나중에 이거 훔쳐가면 안 돼요, 이거.
아, 네.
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이게 바로 자연 냉장고입니다.
이게요?
싱싱한 우리 붕어들.
네.
그리고
야, 이건 뭐
붕어가
여기 보시면
아주
어딨어요?
여기 산삼을 또 제가 이렇게 몇 개 모아놨어요.
냉장고까지 아주 잘 해놓고 사시네요.
이거 아이스크림 같은데?
아우, 뭐겠죠?
아니.
아, 그렇게 보이긴 하겠다.
아,
음, 자, 그러면 제가 붕어 요리랑
네.
오, 저거 나도 좋아하는데.
산삼 요리를 좀 해드릴게요. 아, 저는 보통 이렇게 바로 먹는데, 아, 또 이렇게 사람이시니까.
네. 네, 네.
자, 산삼은 또 이렇게 흙을 틀어줘야 돼.
산삼. 야, 산삼 손질하는 게 진짜 프로 냄새가 납니다.
다 드세요. 이거, 이거 쉽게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, 이거. 저니까 이거 해드리지, 이거. 아우, 이거 뿌리 봐, 뿌리 봐. 와. 이게 백이십 년을 내린 뿌리예요.
어, 산삼을, <laughs> 산삼을 잔에다가만 먹네.
오. 자.
<laughs> 어, 제작진 또, 예, 독특한 경험 하겠어요.
튼튼하네요. 아우, 백이십 년 된 거 튼튼하죠? 어때요? 달, 달죠? 산삼이 정말 조금만. 아, 붕어 좀 더 드릴까?
볼까요? 네.
비늘을 좀 벗겨줘야 돼요. 음, 가만히 있어봐.
어.
어머, 아, 이놈이 이거 싱싱해, 이거.
저 이거 아이스크림이잖아요.
아, 이거 재활용으로 제가 다 이렇게 냉장을 시키려고 한 거라니까요.
아, 그 일일이 쌌다고요, 이거를?
아, 일일이 싸죠. 그럼 뭐 저 뭐 또 뭐 제가 뭐 매니저라도 있을까 봐요?
저 자연펭인 줄 알고 왔는데. 알고 왔는데 잘.
그죠, 그죠. 저만 안 믿는 거 아니죠, 지금?
아우, 정말 제가 이래서 자연으로 온 거예요. 불신의 도시. 지금 저 못 믿으시잖아요.
아니, 이거 아이스크림이잖아요.
왜, 왜? 이유 대봐, 이유 대봐.
아니, 아, 저 잘못 온 것 같아요.
아유, 알겠어, 알겠어. 그러면 내가 산삼 좀 캐는 걸 보여줄게요.
아, 진짜요?
진짜
음.
자연펭님 지금, 예, 이번엔 진짜 산삼 꼭 해야 돼요.
캐신다고요? 네, 보면 믿을게요.
음.
산삼이 있어요?
여기가 잘 찾아보면 산삼이 많은 곳이에요. 또 자연이 이거 산삼이 낯을 가리네, 이것도. 그러니까 한 사람씩 이렇게 좀 퍼져갖고 이쪽으로 가시면 저는 이쪽 찾아볼게요.
네.
어, 그래요.
자, 찾아보세요.
예, 뭐 어디 있겠죠. 확신을 가지고.
아, 여기 어디 있나, 이거? 저 안쪽으로 잘 찾아보세요.
설마, 설마. 아니, 자연펭. 아니, 저기 펭수. <laughs>
다, 다 봤어요?
다 봤어요.
어.
오, 어, 왜 갑자기 달려? <laughs> 아, 그래도 덕분에 오늘 하루 재밌었습니다. 예. 뺑빠.